안녕하세요. 산달교회 이만 목사입니다. 산달교회 새가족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를 들어가기 전에 다음과 같은 성경 말씀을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성장하는 동안 어린아이는 혼자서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고 누군가의 손길과 사랑에 의해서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자라가는 동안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자라게 됩니다. 자랄 때 그냥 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땅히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먹음으로 배우면서 성장과 함께 지식을 더하여서 주님을 아는 것으로부터 점점 자라게 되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을 알고자 할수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계시든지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산달교회 새가족 여러분들, 아무쪼록 이 과정을 잘 마치고 더욱 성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많이 나타내는 그리고 풍성한 은혜와 삶이 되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